산 좋고 물 맑아서 다산과 추사가 아꼈다는 고장 남양주에 두 번째 예술가의 집이 있답니다.
You know the roof on fire.
소장님 벌써 집을 찾은 모양인데요.
<laughs> Like the roof on fire. We go drink drinks and take shots until roof on fire.
아, 이 집인가 보네요. 생각보다는 평범한데? 겉은 보니까 siding에 아, 이게 예술가의 집이구나 싶은데, 아, 예, 역시 아래를 보니까 이게 폴딩 도어랑 이런 것들이 좀 예술적인 감성들이 묻어있고.
오, 두 번째 건축주 나오시는데요. 이번엔 어떤 예술가이시려나?
제가 집을 볼 때는 예술가의 집 맞나? 뭐 이런 생각을 사실 했었는데요.
예술가, 예.
선생님 딱 뵈니까 맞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이제 빵떡 모자랑 파이프가 없어서 그렇지.
뭐 재불화가라든가 뭐 이런 느낌인데요.
어이구, 예. 예, 칭찬으로 <laughs> 알고 감사합니다.
아, 칭찬이요? 아, <laughs> 그거 아니란 얘기인가?
<laughs> 예.
아, 그래요. 아, 보통 나오실 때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나오시는데, 아, 역시 고독한 예술가라.
아, 저 안에 안나리사라고 제 와이프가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이 사람 같이 안나리사!
예? 아, 안나리사?
예.
안나리사라면 본명이 아니라 예명인가 본데요. 어떤 예술가인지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와, 금발의 미인이 등장하셨네요. 아니, 혹시 영화부 배우 아니세요? 영화 예술하는 분이요. 맞죠?
아, 예, 안녕하세요.
가면 맞나?
선생님을 뵀을 때는 100% 화백이었는데 이 아름다운 아내분을 뵈니까 좀 헷갈리긴 했어요.
네. 외모하고는 뭐 상관이 없겠지만 뭐 사실은 예, 유리 예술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핀란드에서 온 유리공예가 안나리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리예술가 홍성환입니다.
핀란드에서 대학 다녔다가 거기 대학교에서 만나가지고 다른 거 모르니까 먼저 외모는 눈에 띄었다가 얘기하다 보니까 더 다른 것도 좋고.
그냥 인형 같았었어요. 그때 어떤 인형이냐면 이제 마침 학교 안에서도 이 사람 별명이 도자기 인형이라는 별명이 있었어요. 저는 몰랐는데 그 제 친구들이나 아니면 주변 남자들 사이에서 안나리사는 도자기 인형이라고. 근데 제가 생각했던 그런 이미지랑 그들이 얘기했던 그거랑 굉장히 맞더라고요. 그래서 난 속으로 아, 그렇구나. 근데 내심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더 궁금해졌죠.
도예를 전공하고 유리예술을 공부하던 성환 씨와 같은 관심사의 안나리사 씨가 사랑에 빠지는 데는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답니다.
밖은 제 예상에 비해서는 조금 평범했지만 과연 안은 어떨지.
비용 절감에 뭐 여러 가지 치장을 많이 안 했어요.
그래요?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더 기대가 되는데.
그래요. 유리예술가 부부의 집안은 어떤 모습일지 얼른 확인해 보시자고요. 기초 설계는 전문가에게 맡겼지만은 그 밖에 대부분은 직접 지었다는 이 집에 들어서면은 가장 먼저 유리공예 작품에 눈길이 갑니다. 우아할 뿐 아니라 색과 형태를 가만히 보면은 동양과 서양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그릇들이죠.
안에 들어오니까 와, 완전히 다른데요? 야, 드디어 제가 예상했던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요, 한 가지 놀란 게 있어요. 밖에서 봤을 때 이게 폴딩 도어인 줄 알았어요.
예, 예.
접이식으로 열리는 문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뭐 접이식 문을 이제 흉내내려고 한 건 아니고 그 각파이프 있잖아요.
예, 예.
그거를 그냥 용접해서 붙인 다음에 창은 예, 그 사이즈에 맞게 해갖고 그냥 갖다 실리콘으로 접착해 놓은 그런 상태예요.
오. 아니, 근데 이 폭이 좀 좁아가지고 저 밖에서 봤을 때 이 비례가 너무 예쁜 거예요.
300mm가 넘으면 단가가 세고 그래서 제가 제 기억에는 한 295 정도 될 겁니다.
네.
이거는 약간 더블 레이어 있으니까 안에 저거 습기가 끼어서
시간이 지나니까 예, 어쩔 수 없어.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결로가, 가끔 이제 뭐 하자 아닌 하자 생기면 선생님한테 이렇게 다시 해달라고 하고 뭐 그러지 않으세요?
이제 언젠가 할 거니까.
언젠간 하겠죠.
오, 그래요? 오, 굉장히 마음이 편하시네요.
그냥 많이 내렸죠. <laughs>
내려놓으신 거예요?
젊은 시절에 유리예술가가 지은 집에는 곳곳에 손길 닿지 않는 데가 없답니다. 그 덕에 예술적 감각이 한껏 반영된 세상 하나뿐인 집이 지어졌지요.
보니까 또 하나 특징적인 게 있는데 이 바닥이 사진도 있고 뭔가 유리도 있고 이 조약돌?
네네.
돌들도 있고 이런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바닥이 만들어진 거죠?
이거 원래 세멘트 벽돌로 되는 구조였는데 그대로 쓰면 먼지도 많이 나고 그래서 마감 어쩔 수 없이 해야 됐었어. 그대로 썼으면 너무 예쁘긴 예뻤는데
이 집이 지어질 때 연년생의 두 딸 사가와 사라는 장난감 벽돌 대신 진짜 벽돌을 쌓으며 놀았다고 합니다.
이사 가는 그럼 집 짓는 사람 될 거야? 그럼 뭐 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난 몰라. 그냥 정 사람이 될 거야.
그래.
아우, 참 이쁘고도 귀한 바닥이죠.
바닥이라는 게 평면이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구멍을 남겨놨던 이유가 바닥을 다닐 때는 못 느껴요. 그 평면으로 느끼는데, 그 안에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그 안에 공간이, 입체적인 공간이 있다라는 거를 부각을 시키기 위해서 구멍을 놔둔 거였고, 햇살이 이렇게 쭉 길게 지나갈 때는 그 구멍에서 지워지는 그 그림자가 굉장히 해시계처럼 재밌어요.
그리고 진짜 멋졌어요, 바닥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우리도 이제 예, 바닥 보면서 예, 좋았는데 하이힐을 신고 오신 분들 특히 다 망가져 갖고 나가니까 아, 어쩔 수 없이 이걸 메꿔야 되겠다 해서 급하게 메꿨어요, 사실은.
근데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그때 아이들이 있었을 텐데 레진으로 다 채우기는 심심하고, 예, 그래서 얘들아 밖에서 돌 좀 주워와라. 그래서 그 구멍 사이사이에다 넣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레진을 부은 거죠.
아름다움과 안전 사이에서 안전을 택했지만은 대충 메울 수는 없었고 온 식구의 예술적인 역량이 총동원됐답니다.
근데 이게 일비 쌓기라고 해서 이게 세워 쌓기면 깊이가 좀 두껍지 않았었나요?
예.
그걸 그대로 놔두고 쓰셨단 말이에요, 처음에?
유리 작업하다 보면은 그 작은 파유리들이 많이 생겨요. 그건 이제 어떻게 보면 산업 폐기물이죠. 근데 그걸 이제 시멘트랑 섞어서 자갈 대신, 지금 이 바닥 밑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예, 시멘트하고 예, 폐유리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요. 근데 정말 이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아니, 이 벽이
마치 조형 작품처럼 멋지게 쌓은 벽인데요. 진짜 벽돌인가요? 아니면은 벽돌처럼 만든 조각품인가요?
가만히 보니까 우리 칸막이 벽 만들 때 눈에 안 보이는 쪽에 쓰는 시멘트 벽돌로 이렇게 만드신 거네요?
구조적으로 잘 알겠지만 하중을 벽돌에 무게가 있으니까 그거를 높게 쌓다 보면 사실 뭐 몰타를 사실 사이사이 안 해도 되긴 되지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실내에 있고 아이들도 있다 보니까 아주 얇게 몰타를 발라서 고정만 시켜놨어요.
집이란 게 워낙 그런 기술들이 많다 보니까 선생님은 약간 로우텍의 귀재 같은 느낌이에요.
단가가 낮은 재료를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 보이게 한다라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거기에서 어떤 재료에서 찾을 수 있는 어떤 미학이 있어요. 아주, 아주 아름다운 부분이나 그거를 두드러내면은 아주 또 다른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는 그거를 좀 사실은 주목해서 찾고 있어요.
그 재료의 매력하고 같이.
재료에, 그렇죠.
오늘 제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네요. 예술가의 집을.
그러면 이 벽 안쪽에는 어떤 공간이 있나 볼까요?
주방인데. 아우, 독특하고 세련된 주방이네요.
저도 부엌 많이 보는데요. 근데 하나도 제가 봤던 물건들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떤 게 제일 신기한 것 같으세요?
글쎄, 전부 신기한데 일단 저 칼도 다 붙어 있는 것도 신기하고 이 싱크는 제가 생전 보도 못한 거고.
셰프들이 주방 도구를 이렇게 해둔 거를 몇 번 본 적이 있는데요. 어우요, 싱크볼은 정말 독특한 거려. 어디서 구하셨대요? 수입하셨나요?
생소하실 거예요. 저도 이제 기성 싱크를 좀 구하려고 좀 다녀보다가 초기에 라운드형이 없나 보니까 마침 마트를 가니까 이제 김장철이 돼서 그때 양념을 버무리는 그 볼을 팔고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 저희 어머니가 많이 쓰시던 그거요?
그런 거죠.
아, 그게 이거예요?
네네.
그래요?
지금 바로 여기 왔어요.
가운데 이제 구멍을 내서 한번 예, 그래서 장치가 기성이 아니니까 이제 거기 뭐 걸름망도 있고 그리고 밑에는 이제 일반 싱크 호스를 연결할 수 있는 장치 하나만 해서
정말요? 와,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그렇네.
평범한 물건에도 예술가의 재치가 더해지면 세상 하나뿐인 작품이 탄생하는 거죠.
근데 뒤 그 상부장 좀 설명해 주세요. 이게 설마 열려요, 문이?
함석판이에요. 함석판을 예, 원래는 이제 사이즈가 조금 더 크지만 잘라서 여기에 맞게 이제 3단으로 열립니다. 여기 중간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자주 쓰는 예, 아끼는 도자기 그릇들 이런 식으로.
아, 와, 예쁘다.
특히 이거는 이제 여기 특별히 고안한 거는 뭐 일반적인 상부장이랑 같지만 지금 여기는 예, 스테인레스 그 메쉬를 예, 바닥에다가 설치를 하고요. 말릴 시간이 없거나 그럴 때는 그냥 바로 놓으면 물이 아래 물이 떨어진 상태에서 놓으면 이미 밑으로 떨어져요.
아,
그거는 핀란드 부엌 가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핀란드 부엌 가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요?
예, 그래서 뭐 바닥에 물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해서 부엌 바닥, 주방 바닥으로, 주방 바닥도 뭐 이제 물 청소를 해서 스퀴즈를 해서 내보내고.
와, 그 아이디어 정말 예술이네요. 아유. 그런데 아내 입장은 어떨지요? 아내도 부엌을 이렇게 만드는데 흔쾌히 동의했었나요?
제가 이 부엌 쓰면서 덕분에 다른 헬스 필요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열 때 한번 나와봐봐.
왜요?
이런 <laughs> 안 나올라 그래요.
아, 헬스가
<laughs> 이거.
필요가 없다고요?
이거 느낌이 왠지 열면 안 되는 판도라의 상자 같은데요?
아, 오.
약간의만 지금 균을 좀 끼웠으니까 쉽게 열리지만 이렇게
예. 이게 이제 힘들다는 거지.
아, 무거워 보이긴
조금
자주 그런 거 하면은 하자가 나.
하네요.
<laughs> 안 맞아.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네.
어떻게 저한테 이 아이디어 받아주셨냐면 이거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끌어도 사라락 열리는 그런 <laughs> 거 해주신다.
네. 아, 그래요? 아, 처음 의도는 그거였어요.
처음엔 그랬지.
그러니까
저거 안 멋있어요? 저 쌈부상 안 멋있어요?
저희는 멋있는데 이걸 보는 시청자분.
그래요? 저만 멋있어요? 저만 멋있어요, 저거? <laughs> 쌈부상?
아니, 뭐. 자기 눈에 안경.
된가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다 좋게 보이고 때로는 설득을 해야 돼요.
저는 저거 제일 예쁜데?
야, 이거 좋을 것이다. 믿어봐라. 그리고 이제 저질러 놓죠. 비주얼상으로 봤을 때도 이 사람이 오케이 하면 나도 기분이 좋아요. 그렇지도 않아요.
99점.
이 집에는 누구도 상상 못할 놀라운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아, 아니 집안에 용해로가 있네요.
거실과 주방 바로 옆에는 1년 내내 한순간도 불이 꺼지지 않는 유리 용해로가 있습니다.
선생님, 저 멀리서 보고 빵 굽는 오븐이 있는 줄 알았어요, 처음엔. 근데 여기 작업 공간을 보니까 굉장히 공간도 높고, 그래서 아까 제가 봤을 때 첫인상이 이해가 됐어요.
원래 목적은 그냥 작업실 메인으로 일단 지는 집이고 시작은 그냥 단순하게 감아실 수 있게끔 시작하고 이제 나머지는 조금 조금 조금씩.
집안에 섭씨 1000도가 넘는 뜨거운 용해로가 있다니 깜짝 놀랐지만요. 용암처럼 끓는 이 유리물이 식으면 큰일이라 꼭 필요하답니다.
용해로도 이제 하나의 가구라고 생각해요, 저도. 왜냐면 붙박이잖아요. 저게 이제 큰 가구라면은 열이 나는 가구다. 예.
저는 그거 이 집 심장이라고 생각하고
네, 안나리사는 이제 심장이라고 하트라고 생각한대요.
그리고 그런 거 우리 지금 라이프스타일의 중심이에요. 저 용해로. 그거 없으면 우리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의미가 없어지고 그런 네, 여기 그냥 다 죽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네, 그러네요.
부부의 작업 시간입니다.
스테인리스 파이프를 용해로에 넣어서 절절 끓는 유리를 끝에 묻힙니다. 이때 유리는 꿀처럼 달콤한 색이 되죠.
컨디션 괜찮을 때 하루 종일 할 수 있는데, 근데 약간 이제 조금 컨디션 떨어질 때는 느껴져요. 이거 아, 몸으로 하는 일이구나 느낄 때가 있어요.
용해로에서 나온 유리는 순식간에 식기 때문에 빨리 모양을 잡아야 합니다.
이거 한 번만 더 돌릴 테니까 좀 이따 손잡이 줄 수 있어?
네. 알겠어요. 예. 손잡이는 두 번 갑니까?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유리공예는 보통 2인 1조로 작업을 한답니다.
네, 눌러주세요. 꾹, 좀 더, 좀 더, 좀 더 꾹.
식었어요, 이제.
된 것 같아.
남편이 만드는 건 와인잔의 손잡이 부분, 아내가 만든 잔 부분과 합체를 시작합니다. 이 작업은 깊이 신뢰하는 사이라야 할 수 있다네요. 부부가 환상의 호흡으로 만든 작품들입니다.
아침 햇살 이쪽 장에서 이쪽으로 내려오고 여기 있는 유리에 비치고 그때는 되게 마음 설레고 또 저녁 작업 안 해도 그때는 그 작업 대한 만족감, 그 완성되는 작품 대한 만족감 느낄 수 있고.
작업을 안 해도?
이제 살림 공간으로 가볼까요? 두 딸이 어린 시절 벽에 그린 그림을 그대로 간직한 계단을 올라가면은 시원하고 길쭉한 창이 인상적인 거실과 아늑한 안방이 곳곳에 독특한 아이디어를 품고 맞아줍니다.
보통 집보다 천장고가 좀 높은데, 아니 근데 저 벽은 구조체가 아님에도 왜 이렇게 두껍죠?
네.
지금 보니까 문에 들어가는 벽이 상당히 두꺼운데요.
지금 저 용도는 이제 그 옷장이에요. 붙박이 옷장이라고 하죠.
수납이 그럼 다 저 벽 안에 숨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없으면 그냥 뭐 가구를 들여놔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가구도 선택을 해야 되고 뭐 2차적인 부수적인 뭐 그런 작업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공간도 깔끔하게 그냥 정리하는 편이 낫다 그래서 뭐 안나리사가 그렇게 하자 그래서
깔끔하네요. 아, 그러면은 아내분께서 이렇게 제안을 하신 거예요?
지금 여기 그 보이는
제가 했나? <laughs> 기억 안 나?
이거 설계할 때 내가 한 번도 물어보지 않은 적이 없어.
인간적이다.
10번 이상을 다 물어봤었어.
아, 근데 기억 안 나세요?
가물가물.
그리고 하다못해 예, CTG까지 옛날에 제가 직접 고르고 샘플 갖다가, 예.
아, 그래요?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아니, 그래서 나 갑자기.
아, 저는 한국말을 못 알아들으시는 줄 알고 영어로 번역을 해야 되나?
아니, 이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가물가물하지?
이럴 때 굉장히 정확한 한국어를 구사하시네요.
사람 되게 웃긴 게, 뭐 자기 난처한 질문을 받거나 그럴 때는 한국말 잘 몰라요.
가물가물하지.
뭐 그런 식의 표현을 해요.
샌드위치 패널로 지은 집이라 구조 변경이 쉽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아이들이 큰 뒤에는 집도 다양하게 변신을 했대요. 지금 거실은 아내의 취미 공간이랍니다.
명료한 게 처음에 이제 이 건물의 이 공간의 목적이 있잖아요. 어차피 주로 많이 시간을 할애해서 있는 공간이 제일 많이 쓰이게 되는 그런 공간이 중요한 거고, 또 생활 공간이라고 해서 있는 공간은 이제 아이들이 어렸을 때 또 같이 있는 시간이 많을 때 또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그 구조가 필요한 거고, 남겨진 그런 큰 공간 같은 경우에는 하늘에서 또 작업 공간이 되고 그림을 그린다거나, 예, 그렇게 모든 공간들이 이렇게 살살 변하는 것 같아요.
When we were young and still in love, we didn't care what we were made
이 집엔 유리 용해로만큼이나 중요한 공간이 있답니다. 바로 정원인데요.
of in gold.
집을 짓자마자 나무부터 심었을 만큼 아끼는 곳이랍니다. 안나리사 씨는 이 정원을 숨 쉴 수 있는 곳이라고 표현한다네요.
너무 아름다워요.
어떤 게 아름다워요?
이렇게 산 겹치고 안개 끼고 산 뒤에 안개 끼고 그 뒤에 산 보이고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
위로와 영감을 동시에 건네는 풍경입니다.
아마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한국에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계속 서울에 있었으면 다시 다른 방법 생각했을 거예요. 핀란드 돌아갔거나 아마.
부부는 매일 아침 정원에서 시간을 보낸 뒤에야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냥 계속 살아.
쭉 여기서 쭉.
그냥 뭐,
이 매력적인 집과 정원에서 용해로처럼 뜨겁고 유리처럼 찬란한 인생을 쭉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